이분이 드디어 해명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해명 영상을 올린 후 오히려 구독자가 떨어지기 시작했어. 왜 떨어지는지는 이 영상에서 전부 함께 알아보죠. 솔직히 여러분, 마시멜로님은 해명을 했다고 쉽게 멈추는 분이 아니에요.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사과 영상을 올렸었고, 그런데도 또 같은 짓을 반복했죠. 즉 다음에 또 이럴 가능성이 조금이 아니라 매우 높다는 거예요. 물론 저도 마시멜로님을 믿고 싶어요. 믿고는 싶은데 괜히 믿었다가 며칠이 지나니까 제가 성의 있게 저격한 영상들을 풍선껌 마냥 씹어버리고 나중에 또 주작 이벤트를 시작하면 엄청난 배신감이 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왠지 지금 믿기는 아직 너무 이른 것 같고, 일단 이분이 이벤트를 좀 더 정직하게 한다고 하니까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그로에 관해서는 다른 유튜버들도 다 아는데 제가 마시멜로님한테 가서 야! 너는 이제부터 어그로하지 마! 이러면 이분한테 너무 불공평하고 저도 어그로를 해본 적 있는 입장으로서 저러면 제가 너무 뻔뻔하잖아요. 어그로 수위는 그냥 자기 알아서 적당히 조절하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물론 여기까지는 제 입장이에요. 여러분들은 어그로를 해본 적이 없는 입장으로서 가서 작작하라고 혼내셔도 좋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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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리고 댓글에 어떤 분이 이런 댓글 달았더라고요. 어그로를 하지 않는 건 매우 좋군요. 여러분, 여기서 아주 큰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마시멜로님은 어그로를 안 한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정말 심한 어그로는 안 하겠다고만 했지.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불안불안하거든요. 정말 심한 건 안 하겠는데 그래도 심한 어그로는 하겠다, 이런 뜻이 확률이 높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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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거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사과 영상 올린 지 얼마나 됐다고 그새를 못 참고 또 이런 영상을 올려. 근데 이번에는 적어도 당첨자 날짜를 써놨네요. 물론 이 날에 진짜로 발표해서 줄지는 아직 모르지만. 아니 근데 앞에서는 로봇 이벤트, 뒤에서는 또 다른 이벤트를 진행하면 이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이벤트를 참여하고 싶은지 어떻게 아냐고. 그리고 로봇 이벤트 날짜는 또 어디 갔어? 그리고 이분이 해명 영상에서 좀 말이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마지막 부분에 마시멜로님이 가끔 유튜브 검열이 댓글을 삭제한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제가 마시멜로님을 저격했을 당시 이분의 가장 최신 영상 댓글창이거든요. 처음에 제가 확인했을 때 댓글 수가 분명 800개 정도였는데 갑자기 600개가 됐어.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유튜브 검열은 댓글을 삭제하지 않습니다. 검열 때문이라면 애초에 그 댓글이 댓글창에 안 떠요. 즉 여기서 삭제된 200개의 댓글들은 누군가 저격을 당해서 악플이 많이 달리자 수동적으로 삭제했을 확률이 99.9%라는 거죠. 남은 0.1%는 마시멜로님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그리고 이분이 로벅 이벤트를 거의 모든 영상에서 진행해왔는데 매번 영상당 1000로벅을 나누하고 지금까지 600개가 넘는 영상을 업로드 하셨으니 어디 보자. 1000로벅 곱하기 600개 영상을 하면 벌써 60만이 넘는 로벅을 나눔해야 해요. 60만 로벅이면 한화로 도대체 얼마야? 잠시만요. 60만 로벅이 7,500달러 정도니까 7,500달러가 한화로 거의 1,000만 원? 자, 마시멜로님 이렇게 하죠. 이제 사과까지 다 하셨고 이벤트 당첨자는 안 뽑은 게 아니라 뽑았지만 공지만 하지 않은 거라고 하셨으니 님 말을 믿을게요. 믿을 테니까, 아, 오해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러니 이제 1,000만원어치 로벅을 나눔하신 기록만 보여주시고 끝내시면 됩니다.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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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